네, 안녕하십니까. 삼 강 벨라스케스의 시녀들과 패러디. 예, 벨라스케스의 시녀들 그러면 라스 메니나스라고 하는데요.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먼저 벨라스케스의 그림을 이제 보시는데, 요 작품이 바로 이제 시녀들 이렇게 됩니다. 어, 작품 형태는 이렇게 이제 길쭉하죠. 여기 어, 일반적인 그 F형 그림보다 이제 이 세워져 있는 식의 그림이죠. 어, 현재는 그 프라도 미술관에 이제 이렇게 작품이 있는데요. 어, 이 그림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다뤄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림에는 그 많은 어떤, 어, 이야기가 있는데요. 그래서 미술사에서 상당히 그 아주 핫한 그림입니다. 어, 이 속에 상당히 그 복잡한 구조도 들어있고, 또 이 속에, 어, 신비한 구조도 들어있고, 수수께끼도 들어있고, 어, 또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미술가들이, 어, 미술가들이 이 그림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게 되고, 그, 그리고 미술사가들도 그 오십 년대 그 모여서 그 가장 이 지금 현재 세계에서 가장 그 연구 대상이 될 만한 그림이 무엇인가를 할 때 이 미술학자들이 바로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을 꼽았습니다. 그 정도로 이 그림에는 미술가들이라든가 미술사학자, 어, 그러니까 미술학자, 그리고 작가들이 연구해 볼 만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이제 갖고 있다는 겁니다. 예, 먼저 이 그림의 그, 그 포인트를 보자면은 그 일 번, 이 번 이게 순서를 놨는데요. 어, 요, 이 중심 인물에 그 마리아 테레사 공주가 이 중심 인물에 있습니다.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시녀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궁정의 그 궁정의 그 난장이들, 그러니까 익살스럽게도 하고 이런 난장이들이죠. 어, 이 공주를 즐겁게 해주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있고, 뒤에도 이제 공주의 또, 어, 어, 일을 또 뒤에 도맡는 사람들이 있고, 요, 그 다음에 이제 요 분이 이제 벨라스케스입니다. 바로 그림 그리는 화가고, 현재 특징적으로는 그 앞에 캔버스가 있다는 거, 그러니까 누군가를 그리고 있다라는 거가 되겠죠. 그렇게 되고, 요 뒤에 바로 왕과 왕비가 이 사진 속에, 이 거울 속에 지금 비치고 있고, 또 여기는 이제 왕의 시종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구도가 되는데요. 먼저 이 그 어, 왕에 대해서 잠깐 보게 되면은 왕은 여기 맨 뒤에 이, 이 작품의 뒷부분에 어, 걸려있는 유리 거울을 통해 지금 비춰지고 있는데요. 이, 이 상황이 요 뒤로 잠깐만 뒤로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처음 그림으로 가보게 되면, 자, 이 그림의 그 복잡성에 대해서 한번 잠깐 다시 다루고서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이 그림은 전체적으로 이 사각형 구도가 잡고 있는데요. 이 속에 이 그 뭐 마리아 어, 테레사 공주를 중심으로 이 삼각형 구도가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하녀들을 중심으로. 그리고 크게 바깥쪽으로 다시 또 이 삼각형 구도가 또 다시 큰 삼각형 구도가 만들어지죠. 삼각형이 지금 여기가 두 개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전체적으로 사각형 구도입니다. 아, 그렇게 됐는데요. 어, 여기 이제 의문점이 먼저, 과연 이 그림은 이 마리아 테레사 공주를 그리는 그림이냐, 아니면은 어, 이 그림을 그리는 벨라스케스가 어디를 보고 있는데 지금 감상자를 바라보고 있죠. 그러면 감상자 쪽에 이 지금 왕과 왕비가 서 있다는 거죠. 왕과 왕비가 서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팔레트를 보면은 이 캔버스에 누군가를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? 바로 그래서 이 캔버스는 왕과 왕비를 그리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본다면은 어, 여기 앞에 왕과 왕비가 서, 있, 서 있게 되겠죠. 지금 감상자 쪽에. 그런데 어, 지금 반대로 왕과 왕비를 또 바라보고 있는 마리아 공주가 화면 속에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, 아, 이 공주를 그리려면 또 어떻게 되냐면 왕과 왕비 어, 옆쪽에다가 놓든지 그 앞쪽에 또 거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거울을 이 벨라스케스가 거울을 보고 반사된 그림으로, 반사된 그림으로 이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어, 그릴 수가 있는데 그렇게 그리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실제로 거울이 이 벨라스케스 앞쪽에 지금 거울이 하나 어, 있을 것이라는 추정도 있, 있는 거죠. 그랬을 때 벨라스케스와 바로 옆에 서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비치고 있으니까, 그럼 벨라스케스는 어, 그 거울에 비친 반추된 것을 여기다 그릴 수가 있는 거죠. 또 하나의 추측은 어, 이 앞에 왕과 왕비가 지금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서 있고 지금 벨라스케스는 그를 그리고 있는데 어, 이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 왕과 왕비의 그림, 어, 초상화 그리는 장면을 보기 위해서 여기 지금 어, 얼마나 잘 그리는가를 좀 잘 하고 계신가를 보기 위해서 지금 들어왔다는 거죠. 관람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어, 이 부분은 미술계에서 아직도 미스테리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이론에 어, 왕과 왕비가 주인공이다, 아니다, 여기 마리나 그 테레사 공주가 주인공이다, 이렇게 두 가지 설이 양립돼서 지금까지도 얘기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속에 지금 어, 여기 앞쪽에 서 있는 왕과 왕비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이 그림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들을 여기에 집어넣기 위해서 바로 이 그림 건너편에다가 유리 거울을 달고서 건너편에 서 있는 사람이 여기 비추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어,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구조적으로 머리가 상당히 좋다, 또 두뇌가 명석하다, 이런 얘기들도 있고, 실제로 벨라스케스는 어, 궁정에서 어, 대단한 실력과 그 다음에 어, 그의 여러 가지 그 그림 실력에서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재능이라든가 능력이 출중한 사람으로 어, 왕에게 이제 인정을 받아서 어, 나름대로 어, 궁정 화가로는 뭐 상당한 데까지 이제 이르게 되죠. 특히 아까 초반전에 그 말씀을 드렸던 이 그림이 어, 미술사에 상당히 그 미스테리를 남겨놓고 연구를 해볼 만한 그 가치가 있고 연구 부분이 많아서 그 추종자로는 구스타프 꾸르베, 또 에드아르노 마네, 또 에드아르, 어, 에드아르 마네, 그 다음에 살바도르 달리, 피카소, 클림트, 뭐 이렇게 상당한 그 당대 대가들이 어, 이 벨라스케스의 그리, 그림도 너무 좋아하고 벨라스케스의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어, 그림의 상당한 실력을 인정해서 추종자로 좀 공개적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뭐 피카소 같은 경우에는 그 패러디를 어, 이 벨라스케스 같은 경우만 해도 오십팔 편의 그 패러디를 그려낼 정도로 어, 벨라스케스에 대해서 상당한 그 관심과 어, 경의의 마음을 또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, 표현했습니다. 어, 세부적인 부분들은 조금 앞부분에 지금 거의 웬만큼 이 구조적인 거에 대해서는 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어, 그 구조적으로 말씀드린 그 부분에 어, 조금씩 이제 자세한 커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뒷부분에 거울이 걸려 있는데 이 그림의 앞에 이 벨라스케스가 이제 그 모델로 보-, 삼고 있는 부-, 사람들이 바로 왕과 왕비가 서 있고 이 그림에 비춰져 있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죠. 또 이제 멀리 이제 이 그, 어, 왕의 이제 시종이, 어, 이 그림에서는, 어, 이 공간이, 어, 앞, 그 안과 밖의 공간 구별을 이 문을 열므로써 밖에 밝은 빛의 세상을, 어, 빛, 빛 쪽에 문을 열게 돼서 이 안, 안쪽에는 어두운 세, 어두운 실내와 바깥 경계를 이 보여주기 위한 어떤 역할을 여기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또 이 벨라스케스는 그 이 그림을 통해서, 어, 자화상을 이렇게 지금 작가 자화상을 여기에 집어넣게 됐는데요. 어, 나름대로 이 부분이 미술사에서 이제 또 크게 벨라스케 이제 벨라스케스의 이제 큰 역할, 초상화를 이제 초기에 이렇게 그린 역할로서, 어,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, 어, 그 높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벨라스케스의 가슴에 이 십자의 그 마크가 보이죠. 이게 지금 그 이 스페인 왕궁의 그 귀족들에게 이제 하사하는 문장인데요.
이, 이게 이제 귀족 작위를 이 그림을 그리고 난 뒤에, 어, 이 년 뒤에 이게 작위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이 완성되고 난 뒤에 이 그림에다가, 어, 나도 이들과 같이 이 왕들의 귀족들과 같이 하나의 패밀리라는 걸 암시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예, 높게 이제, 어, 보여주기 위해서 또 과시하기 위해 가지고, 어, 본인이 받은 작위를 여기 가슴에 이렇게 그 넣었다고 합니다. 어, 패러디를 잠깐 살펴보면 아까 그 피카소는 오십팔 편의 그 패러디를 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요게 바로 아주 전형적인 그 벨라스케스의 시녀들 딱 그 그림에, 어, 거의 뭐 원본하고 거의 똑같이 지금 그려냈죠. 어, 하지만 나름대로 이제 피카소 큐비즘의 그 그림의 풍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벨라스케스도 피카소 풍으로, 어, 다면체 얼굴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. 또 보테르도 지금 여기에 이제, 어, 보테르 버전의 그 요 공주, 어, 마리아 테레사 공주에 대해서 그 보테르형, 어, 인물화가 이렇게 또 패러디로 또 그렸습니다. 또 피카소도 이 벨라스케스가 마리아 테레사 공주를 그 초상화를 많이 했거든요. 피카소도 이렇게 그 패러디로 했는데 상당히 좀, 어, 그림이 아주 선명하죠. 이 그림은 입, 입체성에서도 그러고 색감도. 어, 지금은 이 피카소의, 어, 앞에 봤던 그 회색의 그 패러디 그림은 마치 게르니카를 좀 상, 상상하게 하는 그런 그 패러디였는데, 어, 지금 보는 오십팔 편의 그 패러디를 했다고 하니까 이렇게 다양한 버전으로 좀 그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는 그 피카소의 패러디 버전은 좀 큐비즘적인 느낌이 나고 색상도, 어, 빨강, 파랑, 노랑이 들어가는 원색, 원색 느낌의 생기 있는 그 패러디 그림을 이렇게 냈죠. 앞, 앞부분에 그 게르니카를 상상, 저, 게르니카를 좀 생각하게 하는 그 벨라스케스의 패러디와는 조금 다르게 생동감이 있죠. 칼라가 들어가니까. 네. 여기 이제 피카소의 이제 벨라스케스의 시녀들 칼라본, 칼라본을, 어, 보, 보고 계십니다. 어, 지금 여기 이 그림에서는 이 공간 안에 이 다면체적인 느낌이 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특히 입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입체성이 상당히 잘 보이는 피카소의 이해하는 데 있어도 중요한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달리도 이 그 벨라스케스를 상당히 존경했습니다. 그래서 달리 버전의 이 벨라스케스의 시녀들, 어, 시녀들이 이제 라스 메니나스를 그려봤는데요. 어, 나름대로 이 이제 전지적 시점이라 그래서 이 벨라스케스 그림 안에는 여러 가지 다시점들이 있지 않았습니까? 하지만 그 시점조차도, 어, 허공 속에 던져놓고, 어, 달리는 그 초현실주의자 아닙니까? 그래서 초현실적인 공간을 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누군가가 또 다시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허공의 시점을, 어, 이런 부분을 또, 어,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또 만들어서, 어, 이 작가의 시점이, 시점에서 이 벨라스케스의 그 상상력에다가, 어, 달리의 나름대로의 전시적 시점의 상상력이 추가돼서 또 다른 그 추상화이면서, 어, 달리의 초현실적 감각의 그림을 이렇게 만들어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붓이 여기 닿으니까 여기 또 캔버스처럼 보이죠. 그래서 이것이 허공인지 캔버스인지 그 모를 그런 애매성 같은 부분들도 이렇게 좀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달리는, 어, 달리도 뭐 피카소 많지 벨라스케스를 상당히 또 존중해서, 어, 다른 버전의 이렇게 벨라스케스를 또 숫자로만 한, 어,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. 이런 그 패러디 작품도 있습니다. 네. 네, 어, 오늘 삼 강에서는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을 살펴보면서, 어, 그 추종하는 작가들도 많았고요. 또 패러디 그림이 어떻게 됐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